목사님, 주인공은 목사님이야.
Thank you. 네, 고마워요.
요거 하면서 나는 옥수수 연구만 해줘도 되는데 이 집이 너무 낡아서 한국에다가 요청을 했더니 우리 지금 뒤에 계시는 사랑의 교회 지금 목사님께서 여기 와보시고 이거 좀 고쳐줘야 되겠다 이래 한 겁니다. 사랑의 교회 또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축복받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도울 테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.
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សបាយរីករាយដែលជួបបងប្អូនទាំងគ្នាសូមទះដៃម្ដងទៀត
즐거워하세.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일세.
នេះគឺជាថ្ងៃ
즐거워하세.
다 자르세요. 마지막에 조금만 자르세요.
자, 우리 자, 목사님.
예.
이거 뭔데요?
좋은 겁니다. 좋은 거.
아유, 감사합니다.
우리 교회는 매년 전 교인의 10%가 단기 선교에 참여하려고 그렇게 준비하는 중에 우리 김성곤 박사님 또 옥수수 재단을 만나서 또 작년 올해 이렇게 협력하게 되었습니다. 특별히 캄보디아는 긍휼 사역이 많이 필요하고 또 어렵고 가난한 이웃들에게 베풀어야 될 부분들이 많은데 우리 박사님 하시는 그 옥수수 사업과 더불어서 또 이 땅의 가난을 위해서 또 섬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번에 같이 오신 팀들은 그 안수 집사님들이 부부 동반해서 같이 오게 되었습니다. 이런 사역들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여기 남아있는 다른 부속 시설도 계속해서 좀 이렇게 수리하고 또 매년마다 정기적으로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선교센터로 또 좋은 옥수수재단과 같이 좋은 관계로 이렇게 협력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.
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
거기에 병에 강한 거, 한 40년 전에 태국에서 한 거, 제가 아프리카에 가서 한 이 병이 나오는데 한 거, 그런 걸 갖고 와서 이제 여기에 병이 걸려도 살아남는 거, 그런 옥수수를 만들어내는 겁니다.
기쁨이 되는지
아, 거기 똑같이 어디서 나오세요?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그 봉지에다 넣어놓으면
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
얘네들을 10년, 20년 길러놓게 되면은 이 나라 이 민족의 정말 지도자들이 탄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
저는 이제 캄보디아에 지금 두 번째인데요. 처음에 올 때보다 두 번째 오니까 굉장히 친근함을 많이 느꼈고요. 이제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많은 사랑의 손길을 펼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에 기회만 되면 이번에는 와서 좀 봉사만 하고 갈 게 아니라 미용 교육까지 해주고 이제 그렇게 가고 싶어요.
아이들이 너무너무 예뻐요. 다음에도 기회 되면 또 와서 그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또 봉사하면서 만났으면 좋겠어요.
저 신발을 좀 신고 다녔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. 슬리퍼라도 많이 사가지고 올 걸 잘 몰라가지고 다음에 올 때는요 슬리퍼 많이 사가지고 올게요. 사랑해요, 캄보디아. <laughs>